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우와, 새들이 사라졌어.
아, 정말 이상하네.
왜 그래, 루시?
아침에 계란을 가져오기 위해서 농장에 들렀는데 닭이 안 보여.
계란은 또 사라진 건 아니지?
계란은 안 사라졌어.
어쩐지 아침에 닭 울음소리가 안 들리더라.
어? 그러네. 그래서 내가 늦잠을 잤지. 에이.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
좋아, 농장에 가보자.
어, 볼트. 아, 새미도 왔네.
닭은 어디 갔어?
모르겠어. 아침에 눈을 떠보니 닭이 사라졌어.
맞아. 나가는 소리도 못 들었는데.
아무런 얘기도 없었어?
음, 무슨 일이 있으면 우리한테 얘기를 했을 텐데.
이상하다.
병아리들을 찾으러 나간 건 아닐 텐데 대체 어딜 갔지?
우리한테 인사도 없이 떠난 건 아닐 거야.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닐까 걱정돼.
알았어. 얘들아, 우리가 닭을 찾아볼게.
부탁해, 볼트, 새미.
응, 볼트. 우린 어서 집으로 돌아가서 루시와 맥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자.
좋아.
얘들아, 닭이 어디 갔는지 알아냈어?
아니, 농장 동물들도 모르겠대.
정말 무슨 일인 걸까?
숲속의 새들이 모조리 사라졌다.
첸 사령관님!
새들이 전부요? 그렇다. 새들이 모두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그래서 닭도 사라진 거구나.
사라진 새들을 찾을 방법을 알려주겠다. 숲속에서 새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닭만 사라진 게 아니었구나.
숲속에는 어떤 새가 살지?
음, 닭, 부엉이, 그리고
백조도 살고 있고, 음, 또...
아, 나 또 알고 있는 새가 있어. 나 먼저 갈게, 얘들아.
어, 볼트!
우리도 얼른 새를 찾으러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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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기린이네.
왜 앵무새가 안 보이지? 앵무새가 없으면 심심한데. 어? 앵무새인가?
기린아, 나야, 볼트.
어, 볼트구나. 아, 난 또.
왜? 누가 오기로 했어?
어, 내 친구가 매일 이맘때면 오곤 했는데 며칠 전부터 안 보이네.
혹시 그 친구...
그 친구라니?
그 친구 새 맞지? 무슨 새야?
What kind of bird is it?
그것은 어떤 종류의 새일까?
What kind of bird is it?
어? 어떻게 알았어? 앵무새야.
It's a parrot.
그것은 앵무새이다.
It's a parrot.
사실 새들이 숲속에서 사라졌거든.
뭐? 새들이 사라졌다고?
응, 새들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영어 단어를 찾으면 내 친구 앵무새도 찾을 수 있겠네?
어, 맞아. 여기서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걸 말하는 거야?
오, 맞아. 고마워, 기린아.
Parrot.
영어 단어를 찾았어. 기린의 친구도 앵무새니까 연관이 있을 거야. 기린아, 내가 꼭 앵무새를 찾아줄게.
응, 볼트 부탁해.
어젯밤 부엉이 아저씨가 안 왔어.
그러게, 아저씨가 밤마다 들려주는 옛날 얘기가 재밌었는데 대체 어디 가신 거지? 토끼들아, 안녕.
어, 루시잖아.
루시, 안녕. 지금 숲속에 새들이 사라졌어.
어, 정말?
생각해보니까 아저씨도 새잖아.
그러네. 아저씨도 요새 안 보이는데 설마...
정말? 어떤 새야?
What kind of bird is it?
그것은 어떤 종류의 새일까?
What kind of bird is it?
부엉이야.
It's a owl.
그것은 부엉이다.
It's a owl.
아, 맞다. 부엉이도 있었지. 새들을 찾기 위해선 영어 단어가 필요한데 너희 혹시 영어 단어 본 적 있니?
저기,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영어 단어잖아. 토끼들아, 고마워.
Owl.
내가 이 영어 단어로 사라진 새들을 꼭 찾아올게. 루시, 부탁해. 부엉이 아저씨도 꼭 찾아줘.
맞아.
응, 그럴게.
물고기야.
아, 깜짝이야.
왜 그렇게 놀래?
아, 난 또 백조인 줄 알았네. 그나저나 쌤이 무슨 일이야?
아, 뭐 좀 알아보고 있어. 혹시 친구 중에 아는 새 있어?
당연하지. 가장 친한 친구가 새인데.
정말이야? 무슨 새야?
What kind of bird is it?
그것은 어떤 종류의 새일까?
What kind of bird is it?
백조야.
It's a swan.
그것은 백조다.
It's a swan.
아, 맞아. 백조가 있었지?
그런데 요새 백조가 안 보여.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어디 멀리 떠난 건 아니겠지? <laughs>
물고기야, 왜 그래? 백조랑 무슨 일 있었어?
음, 사실 얼마 전에 싸웠거든. 그래서 사과하고 싶은데 얼마 전부터 보이질 않아.
사실 지금 숲속의 새들이 모두 사라졌어. 그래서 백조도 보이지 않는 거야.
숲속의 새들이 다 사라졌다고?
음, 새들을 다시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그럼 영어 단어를 찾으면 백조가 다시 오는 거지?
음, 그렇겠지?
저기야, 저기.
오, 고마워.
Swan.
물고기가 말해준 백조도 새니까 분명히 연관이 있을 거야. 고마워. 이 단어로 백조를 찾아올게.
음, 내 친구 백조를 꼭 찾아줘.
음. 닭이 이곳에서 사라졌으니 여기에 영어 단어가 있지 않을까? 맥스, 왔구나. 닭이 사라졌어. 안녕 얘들아. 나도 소식 들었어.
맥스, 닭을 다시 찾을 방법이 없을까?
사실 숲속의 새들이 모두 사라졌어. 새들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영어 단어?
응, 농장에 영어 단어가 있을 것 같아서 찾아보려고. 우리가 같이 찾아줄게.
맞아! 닭을 찾기 위해서 우리도 도울게.
맥스, 여기 좀 봐. 어, 찾았다.
우와, 영어 단어를 찾아서 다행이야.
고마워, 마라, 돼지야.
Chicken.
이 단어로 닭을 꼭 찾아올게. 맥스, 부탁해.
맥스, 부탁해.
음.
맥스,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미안. 농장에 다녀왔어.
영어 단어는 찾았고?
음.
다행이다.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Parrot.
앵무새.
아, 저건 앵무새잖아.
맞아. 앵무새 친구를 찾고 있던 기린을 만났거든.
볼트가 앵무새를 찾아왔군.
우와, 그럼 숲속에 앵무새들이 돌아오나요?
맞아. 앵무새를 되찾았네.
볼트, 정말 잘됐다. 이번엔 내가 찾아온 단어를 넣어볼게.
Owl.
부엉이.
어, 부엉이잖아.
숲에서 부엉이를 찾고 있는 토끼들을 만났어.
루시가 부엉이를 찾아왔군.
우와, 부엉이들도 되찾았어.
이번엔 내가 찾아온 걸 확인해보자.
Swan.
백조.
어? 백조잖아.
맞아. 백조 친구를 찾고 있는 물고기를 만났었어. 새미는 백조들을 되찾았군. 그럼 이제 숲에서 백조를 만날 수 있겠네요. 그렇네. 잘 찾아왔네.
이번엔 제 차례죠?
맥스, 얼른 확인해보자.
Chicken.
닭.
닭이다!
맥스가 닭을 찾았어.
맞아. 농장에서 말과 돼지가 도와줬거든.
맥스는 닭들을 되찾았군. 미니특공대 모두 숲속의 새들을 잘 찾아왔네.
우와, 우리 모두 사라진 새들을 구했어.
동물들이 이 소식을 알면 기뻐하겠다.
어서 숲속 친구들에게도 알려야겠어.
잘 마무리해주게.
네, 체리 사령관님. 아이고, 시끄러워. 더 자고 싶은데.
<laughs> 닭이 돌아와서 기쁜데 아침 울음소리는 너무 힘들다.
아, 졸려. 조금만 더 잘래. 누가
누가 닭 좀 말려줘.
좀 말려줘.
아!
Parrot,
앵무새,
parrot.
앵무새.
Owl,
부엉이,
owl.
부엉이.
Swan,
백조,
swan.
백조.
Chicken,
닭,
chicken.
닭.
다음 시간에도 영어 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